아침 낚시 시작합니다. 어제 저녁에는 좀 약간 깊은 곳을 노려봤는데 오늘 아침에는 다시 여울을 찾았습니다. 이곳은 처음 와보는 곳인데요. 지도 보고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여울 상목에 위치하고 있고 수온은 26도 나오고 있네요. 와슈. 좋아. 어우, 힘 써주네요. 아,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보내주겠습니다. 잘 가라. 아, 힘이 좋네요. 아주 전형적인 쏘가리 입질해줬습니다. 쿡쿡 쳐박는. 네, 다 와서도 끝까지 힘을 써주네요. 아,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. 이번에도 근데 끝바늘 물고 나왔어요. 활성도가 썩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처음 와보는 포인트에서 쏘가리를 만나면 기분이 더욱 좋습니다. 별다른 정보 없이 와가지고 포인트를 선택하고 이곳에 과연 쏘가리가 있을까, 여기가 맞나 하는 그런 두려움이 사라지고 그 두려움이 배가 되어서 더 큰 희열로 찾아옵니다. 그래서 때로는 이렇게 와보지 않은 곳을 위성지도 보고 찾아온 것도 좋긴 합니다. 근데 사실 이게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. 갔던 곳만 가게 되고.
아, 왔습니다. 떨어지자마자 꺽지인 것 같아요. 근데 아이고, 갈견이네요. 참갈견입니다. 지느러미에 걸려가지고 좀 더 밑으로 내려봤습니다. 오늘은 지금 고기도 고기지만 처음 와보는 곳이라 포인트 탐사에 조금 더 의미를 주려고 합니다. 아까는 여울 상목에 섰다면 지금은 약간 여울 꼬리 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바닥이 좋진 않네요. 지금 바위에 청태가 많이 껴 있어가지고 굉장히 미끄럽고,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는데 요 아래쪽으로 베이트 피시들이 계속 점프 뛰고 있어요. 먹이 사냥을 하는 건지 그걸 노리는 쏘가리들이 있지 않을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바닥이 안 좋아요. 상목 쪽이 좀 더 낫네요. 바닥이 지금 청태가 너무 많아가지고.
다시 또 자리를 옮겨봤습니다. 꼬리째로 내려갔다가 먼저 하시던 분들이 다 빈손으로 올라오시길래 또 바닥이 좀 안 좋더라고요, 많이. 그래서 이 전체 여울에 완전히 상목까지 올라왔어요. 이게 상목이 또 중간중간 상목처럼 된 곳들이 몇 군데 있어가지고 원래 좀 상목 낚시를 좋아하는 편입니다. 상목 중에서도 여울 턱자리들 노리는 거 좋아하는데 아까 있던 곳은 물빨도 그렇고 수심이 얕아가지고 썩 좋진 않았어요. 여기가 수심도 좀 나오고 물살도 제가 선호하는 적당한 유속인 것 같아요. 너무 세도 사실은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처음부터 이쪽에 들어올까 하다가 수심이 안 나와 보여서 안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수심이 좋네요, 이쪽은.